여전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그 힘겹게 지속되는 날들입니다. 지금 세계 각국은 백신 확보 및 접종에 사활을 걸다시피 한 상황입니다. 조금 과장을 보태면 국가의 명운이 이 일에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백신 접종 속도가 좀 더딘데 확산의 우려가 점점 커지는 상황입니다. 여기저기서 사 차 대유행을 걱정하는 그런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긴장한 정부 당국은 방역의 고삐를 바싹 잡아당기는 중입니다. 언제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끝낼 수 있을지 알 수 없어 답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나 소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어떤 소망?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소망이 아니라 영원하고도 완전한 소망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소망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소망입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의 소망입니다. 부활의 소망이야말로 우리를 모든 절망에서 일으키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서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복된 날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 앞에 사탄의 죄와 사망의 권세는 박살나고야 맙니다. 산산이 부서지고야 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강력하게 선포됩니다. 우리 안에 생명의 능력이 폭포수처럼 부어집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각자의 그 심령 속에 부활의 권능이 역사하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모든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눈 녹듯 깨, 눈 녹듯이 깨끗이 그렇게 사라질 줄 믿습니다. 참된 평안과 기쁨이 충만히 부어질 줄 믿습니다. 네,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은 부활에 대한 보고인 동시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제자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 기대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빈 무덤, 텅 빈 무덤은 모든 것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두 천사들이 나타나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예수님이 부활하신 소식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부활 사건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오랜 구약 성경 예언, 예언이 성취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최초의 목격자들인 셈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들이 들려주는 부활 소식을 사도들은 믿지 않습니다. 오직 베드로 한 사람만 사실 확인을 위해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는 예수님의 빈 무덤에 단지 세마포, 즉 수의만 놓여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부활에 대한 확신이 시작됩니다. 확인이, 부활에 대한 확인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공관복음서들과 요한복음의 내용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는 점이죠. 지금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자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만족할 만한 그런 통일된 답, 답은 발견하지 못한 형편입니다. 아마 복음서를 좀 꼼꼼히 읽으시는 분들은 이런 차이점들을 쉽게 발견하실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 완전한 일치는, 통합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해 일어난 사건들의 정확한 순서는 분명히 알 수 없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 그 사건에 대한 증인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 증인들이, 그 사건에 대한 여러 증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본 것만 이야기하죠. 둘째, 네 복음에, 네 복음서의 저자들이 좀 다양한 관점에서 세부 사항들을 묘사하기 때문입니다. 다 기록하지 않아요. 자기가 딱 선택하는 거죠. 그래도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것, 그것은 빈무덤 발견한 것, 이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널리 퍼지게 됩니다. 사실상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느 한 복음서도 부활 사건을 풀 스토리로 완벽히 다 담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네 복음서들의 스토리는 이제 서로 보완, 보완, 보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복음서들이 저마다 여러 가지 각도에서 부활 사건을 묘사하는 겁니다. 따라서 각각 고유한 역할이 있는 셈입니다. 어, 왜 이렇게 달라? 누가복음하고 요한복음 왜 이렇게 달라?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그게 뭐가, 뭐가 도대체 맞는 거야? 그러지 마시고 더 다양하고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이제 묘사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어요. 이것 가지고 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왜 이렇게 다르냐, 성경이. 자, 먼저 본문 일 절, 본문 일 절은 우리에게 배경을 언급을 하는데 언제라고 말합니까?
안식 후 첫날, 곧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여인들은 규정에 따라 안식일을 지킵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갑니다. 이때가 언제냐? 이른 아침, 곧 먼동이 터오기 시작하는 그 시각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이 아직 어두울 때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여인들은 두 눈으로 사물을 식별, 분간할 수 있는 시각이 되자마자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목적은 하나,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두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어떤 사건인가요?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이 굴려 옮겨진 것입니다. 제 위치에 있는 거예요. 위치를 이탈한 거예요. 우리가 본문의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선 그 유대인의 관습과 관련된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큰 바위를 그 속을 파서 무덤용 동굴을 만듭니다. 그 동굴의 입구에는 원반 모양으로 생긴 둥그런 큰 돌을 설치합니다. 그 돌의 용도는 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된 그 동굴의 입구를 틀어 막기 위한 겁니다. 여인들이 손쉽게 옮길 수 있을 정도로 뭐 작거나 가벼운 돌이 아니에요. 그 증거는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 나오는 여인들이 서로 나눈 대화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걱정을 막 하면서 가요, 무덤으로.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아멘. 근데 이게 웬일이란 말입니까? 무덤에 갔더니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무덤 문이 열려 있는 지금은 더 이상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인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 황급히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러자 더욱 놀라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당연히 보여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빈 무덤이라 예수님의 시신이 깜짝같이 증발하고 말았네요. 예수님 시신 실종 사건. 어디로 어디로 갔나요? 이제 빈 무덤 앞에서 여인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모릅니다. 어쩔 줄 몰라 어리둥절한 그런 상태인 거죠. 설마 이렇게 무덤이 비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한 게 틀림없습니다. 현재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이리저리 막 머리를 써가며 추측해 보겠죠. 아무튼 뭐 어쨌거나 이 일 때문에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여인들의 눈앞에 정말 기절, 기절초풍할 일이 벌어집니다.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선 것입니다. 나중에야 누가는 처음에는 두 사람이라 그랬다가 이 두 사람을 천사들이라고 부릅니다. 찬란한 옷, 이 찬란한이란 표현은 대체로 하늘의 현상들을 묘사할 때 사용됩니다. 땅의, 땅의 어떤 뭐, 어, 사물을 묘사할 때 이런 단어 쓰지 않아요. 하늘의 현상들을 묘사할 때만 쓰는데, 그리고 변화산 사건, 변화산 사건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여인들은 천사들 때문에 몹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얼굴을 땅에 댑니다. 단순히 눈부신 그 빛을 피하려고 얼굴을 땅 쪽으로 기울인 건 아닙니다. 얼굴을 다른 쪽으로 돌려도 얼마든지 그 빛을 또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얼굴을 땅에 댄다, 이것은 그 인정, 인정의 의미가 있습니다. 천상들, 천상의 존재들, 하나님의 사자들이 지금 우리 앞에 나타났구나, 이 사실에 대한 인정 말입니다. 이 순간 여인들은 어떤 뭔지는 잘 모르지만 어떤 놀라운 일이 자기들 앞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것을 알아차립니다. 뭐 정확히 무엇인지는 전혀 몰라요. 도대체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아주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걸 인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두 천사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본문 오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아멘. 여러분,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그 말이에요. 자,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중요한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신 후 높임을 받으실 것이란 그분의 가르침 말입니다. 분명 무덤은 산 자가 아니라 죽은 자를 위한 공간, 자리입니다. 현재 여인들이 무덤 속에서 찾고 있는 것은 죽은 자, 즉 예수님의 시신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더 이상 무덤 속에 계시지 않습니다. 이미 무덤 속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천사의 계속되는 말을 보세요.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여기, 여기 무덤이에요. 여기 무덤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자, 천사들은 왜 지금 예수님의 시신이 여기 무덤 안에 없을까? 시신이 무덤 속에 없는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단 하나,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부활을 가리키는 천사들의 말은 신적 수동태로 표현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에 의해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일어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무덤에서 다시 일으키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자, 천사들이 그런데 뒤에 보니까 여기 지금 여인들에게 덧붙인 말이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예전에 너희들에게 무엇이라 가르치셨느냐, 그 내용을 좀 잘 한번 기억해 보라. 여인들은 예수님이 예전에 갈릴리에서 예고하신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벌써 예수님이 자신의 부활에 대해 여러 차례 가르치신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금시초문이 아닌 것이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것은 결코 놀랄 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들은 부활을 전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은 그분의 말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싹 다 잊어버린, 잊어버린 거죠. 인간적으로는 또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는 너무 이게 충격이 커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충격이 커서 어쩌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사람이 단기 기억 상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감당하기 힘든 충격 받으면 이 기억이 잠깐 지워지잖아요. 예, 맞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단기 기억 상실 뭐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니까 아 이게 좀 이해가 돼서 막 그냥 욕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이 얼마나 충격받았으면 지금 뭔 말을 해도 말이 지금 들어오지 않는 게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게 좀, 좀 이해가 돼? 이분들이 왜 이렇게 하나? 어, 이해가 안 되시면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왜, 왜 그러냐면 여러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도 없지 않습니까? 친절하게도 우리 천사들은 예수님이 예고하신 말씀을 요약해서 여인들에게 전해줍니다. 본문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천사처럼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우리 칠 절. 자, 어떤 천사가 자, 제일 잘 읽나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어, 놀라운 사실이지만 이 예수님의 예고, 예고가 여인들 눈앞에서 성취된 것입니다. 자, 헬라어 본문에서 천사들이 전해준 이 말은 세 개의 부정사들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 부정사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째 부정사는 건네주다. 둘째는 십자가에 못 박히다. 셋째는 일어나다. 여기 부정사인데요. 이 부정사들은 하나님이 발생하도록 허락하신 사건들이 무엇인지를 묘사합니다. 사실 이 건네주다, 십자가에 못 박히다, 이거 보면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책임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계획이 그 이루어지는 가운데 각각의 이 세 가지잖아요. 사건에는 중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 각각의 사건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분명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 악독한 행위를 심판하십니다. 첫째, 예수님은 누구의 손에 넘겨져요? 죄인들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누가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준 사실을 지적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재판이 십자가 처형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끝나는 것을 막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그런 식으로 죄 있는 사람들에게 넘겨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예수님을 거침없이 이렇게 사로잡을 수 있게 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앞서 예수님이 자신의 수난에 대해 여러 차례 예고하신 적이 있지요. 그 말들 중에 누가복음에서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언급됩니다. 예수님의 그럼 다른 말씀들은 어떤 것이냐? 주로 십자가 처형 이전에 희롱과 능욕을 당하시는 것, 또 죽임을 당하시는 것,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시는 것, 이런 게 나와요. 셋째로 예수님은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공관복음서들이 모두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 묘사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오직 누가복음만이 제삼 일에 초점을, 포인트를 맞춥니다. 여인들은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 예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왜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은 무덤에 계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무덤 밖으로 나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바로 하늘로 간 게 아니잖아요. 사십 일 동안 계셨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십여일 후에 하늘로 들어 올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런 다음에 자신의 오른쪽에 앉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예수님이 그곳에서 온 세상을 왕으로 통치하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무덤은 텅 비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덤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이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의 시신을 찾으려는 노력은 다 헛수고 헛수고. 그러면 천사들의 말을 듣고서 여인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본문 팔 절, 팔 절에 따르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뭐 했다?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정신이 돌아왔어요. 기억하고. 예, 드디어 정신, 이제 정신 차렸어요. 예, 팔 절에 따른 여인들은 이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기억을 합니다. 물론 그 가르침의 내용은 당연히 예수님의 부활이죠. 이제 여인들은 마음이 막 급합니다. 아직도 부활의 소식을 전혀 모르고 지금 신분 노출돼서 해받을까봐 집 한 집에 지금 다 모여서 문 꼭꼭 걸어잠고 막 있잖아요. 그 부활, 부활의 소식을 전혀 모르는 그 불쌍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생각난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먼저 알게 된 이상 그들을 그냥 그런 식으로 가만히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본문 구 절에 의하면 이제 여인들은 우선 무덤에서 돌아갑니다. 더, 거기서 더 머무를 이유가 없죠. 그런 후에 이 모든 것을 자기가 보고 자기들이 보고 든 내용을 이제 부활의, 부활의 소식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다른 제자들에게 알립니다. 최초로 예수님의, 예수님의 많은 다른 제자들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그 소식이란 빈무덤과 천사들의 출현과 예수님의 부활이죠. 안타깝게도 사도들은 여인들이 전해준 그 소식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 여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아멘. 사도들이 왜 믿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까? 원인까지, 이유까지 나오죠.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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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의 말이, 부활의 소식이 어떻게 들렸다? 허탄한 듯이 들려. 딱 별로 어감이 별로 안 좋죠. 허탄한. 예, 상당히 안 좋은 단어예요. 자, 누가는 그들의 부정적인 반응을 묘사하기 위해 아주 희귀한, 용례가 거의 없는, 거의가 아니라 없어요. 희귀한 단어를 쓰는데 신약 성경에 여기서 딱 한 번 나오는 전문 의학 용어입니다. 매우 아주 이제 문제가 있는 사람, 매우 문제가 아니라 매우 심한 병을, 병이 문제는 아니죠. 매우 심한 병을 앓는 사람이 헛소리를 이렇게 막 지껄일 때, 그것을 가리킬 때 이 단어가 사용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정신 나가서 헛소리, 미쳐서 헛소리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헛소리를 왜 믿어야 되겠느냐? 사도들이 그 정말 예수님과 관련된 비극적 상황, 십자가에서 그 처참하게 돌아가시는 그것이 반전될 것이다. 이건 전혀 기대하지 않은 거예요. 슬프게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들의 모든 꿈은 벌써 산산조각이 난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자기 인생을 다 걸었는데 예수님이 저렇게, 에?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시니 이제 우리는 다 끝났다. 예, 예, 고기 잡으러 가자. 예? 집으로 가자 얘들아. 딱 모든 그 꿈이 다 박살났. 그러다 보니 여인들이, 근데 뭐 예수가 살아났어? 예? 여인들이 전해준, 전해준 이야기는 그들에게 터무니없는 망상처럼 들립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떤 걸 골똘히 깊이 생각하면 막 헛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 식이죠. 부정적인 현실을 이 여자들이 도저히 이게 엄청난 현실을, 이 슬픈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가지고 막 꾸며낸 망상, 망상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같이 아무도 여인들의 말을 귀담아 진지하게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오해는 말아야 되는데, 제자들이 그냥 부활, 이 부활 자체를 전적으로 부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부활이 있긴 있어요. 언제? 다만 그들은 현재가 아니라 마지막 때에 죽은 사람들이 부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베드로만은 다른 제자들과 비교할 때 좀 다릅니다. 물론 성격이 급하기도 하지만은 정확히 말해서 그의 마음은 이게 반신반의예요. 얼마쯤 믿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게 의심하는, 이 반신반의죠. 그가, 근데 이건요, 그가 체험을 통해 배운 소중한 진리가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놀라울 뿐 아니라 이해도 안 돼, 어떤 때는. 그러나, 그러나 그게 옳기 때문에 언제나 그대로 성취된다는 겁니다. 자기가 이게 체험했잖아요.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아이고 예수님, 그런 소리 허시덜덜덜덜 마십시오. 무슨, 아이고 그런 그런. 예? 저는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꼭 끼어 할 때 그냥 딱 세 번 딱 눈이 마주치는 예수님. 그때 베드로가 얼마나 죽고 싶었을까요? 그러니까 야, 그 당시에는 자기는 절대 부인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부인해버렸잖아요. 말씀이 그대로 성취됐잖아요.
자, 그러니까 베드로는 여인들의 그 말을 잘 믿기지는 않지만 그냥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일단 내가 한번 그럼 확인해보자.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볼 요량으로 빈 무덤에 달려가서 그 안을 들여다봅니다. 더 급한 성격이 나오죠. 이상하게도 그의 눈에 뭐가 보여요? 세마포, 고운 베로 만들어진 수의, 시체를 감싸는 그 수의만 보이네. 정작 그 수의를 입었던 주인공, 보여야 할 수의의 주, 주인인 예수님 시신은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그 시신은 어디로 사라지는 거란 말입니까? 예? 베드로는 깜짝 놀라서 돌아가죠. 결국 그가 맞닥뜨린 현실은 여인들이 알려준 그대로예요. 정확히 일치합니다. 자, 만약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이라면 어떨까요? 상식적으로 볼 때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이렇게 수의가 어? 입혀진 그 상태로 이렇게 가져가겠죠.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수의를 벗겨가지고 그 남겨놓고 시신만 쏙 빼가지고 이렇게 가져갈 일은 없어요. 오히려 그랬다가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런 인상만 심어주고 말 것입니다. 로마가 이걸 실에 정말 이제 이걸 두려워해가지고 철통같이 군병들 지키게 했는데, 어? 만약에 그렇게 수의만 내버려두고 시체만, 시신만 탈출, 훔쳐갔다고 하면 이제 난리나. 예수님 부활했다. 이게, 이거는 이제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막 걷잡을 수 없이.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뭐 별 소리가 다 있어요. 예수님이 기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게 아니고 기절했다가 내려와 이런, 이런 이야기도 하고, 뭐 시체 도난설 대표적인 게 이게 꾸며낸 이야기, 조작됐단 말이죠. 시체 누가 훔쳐가 놓고 부활했다 이래 됐다는 거예요. 밥 먹고 하여튼 할 짓 없으니까, 그죠? 이런, 이런, 이런 신학자들도 있어요. 지금 베드로의 심정, 베드로의 심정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는 빈 무덤과 그 무덤에 남겨진 예수님의 수의, 그에 대해서 곰곰이 이제 생각합니다. 동시에 그때 참 예수님이 이전에 하신 말씀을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그게 확 떠올랐던 거죠. 과거에 자기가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여러 번 약속하신 예수님이 아닙니까? 혹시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위해 행동에 나서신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이 살아계실 수도 있으니까 말입니다. 자, 보세요. 빈 무덤과 천사들의 출현, 천사들이 부활 소식 알려주고 예수님의 수의, 이 세 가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고서는 세 가지를 이게 동시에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확실히 죽으셨다가 장사 지낸 바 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셨습니다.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역사적인 사건.
오늘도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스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장이라고 여긴, 이제 예수 이제 끝났다. 끝장이라고 여긴 예수님의 참혹한 십자가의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의 죽음과 매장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찬란한 내일로 가는 새로운 출발입니다. 그 중심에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라도 예수님의 부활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부활은 아주 중요하고 본질적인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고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그 문이, 정문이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그 생명에 이르게 하는 열쇠는 뭐냐? 예수님에 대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입니다. 기독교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고 교제하는 것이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 관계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진리를 선포합니다. 죽음을 넘어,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을 넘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사는 삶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죽음을 넘으면 새로운 차원의 세상이 열리는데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사는 삶, 그래서 부활이 강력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도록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이런 삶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덧입을 때 비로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육안으로, 이 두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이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을 부인할 수 없게 만드는 명백한 증거들이 차고 넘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빈 무덤과 천사들을 만난 부활의 증인들과 예수님의 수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거들이 또 중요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하나님의 뜻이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예고대로, 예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항상 부활의 진리를 굳게 붙듭시다. 절망이 가득한 세상에서 매일매일 부활이 우리의 참된 소망임을 선포합시다. 장차 죽음을 넘어 우리 앞에 펼쳐질 영원한 삶을 바라봅시다. 매 순간순간마다 부활의 능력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삽시다. 우리 다 함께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해 볼까요? 저를 따라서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아멘. 예.